찬송가 543장입니다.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내 나지 않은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 밝히 비춰주시니 인도하심 따라서 주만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밝을 때의 노래와 어두울 때의 기도로 위태할 때 도움을 주께 간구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생명 있을 동안에 예수 의지합니다. 천국 올라가도록 의지할 것뿐일세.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예레미야 34장 1절에서 7절입니다. 예레미야 34장 1절에서 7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과 그의 모든 군대와 그의 통치하에 있는 땅의 모든 나라와 모든 백성이 예루살렘과 그 모든 성읍을 칠 때에 말씀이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가서 유다의 시드기야 왕에게 아뢰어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이 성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이 성을 불사를 것이라. 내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반드시 사로잡혀 그의 손에 넘겨져서 내 눈을 바벨론 왕의 눈을 볼 것이며 그의 입은 내 입을 마주대하여 말할 것이요 너는 바벨론으로 가리라. 그러나 유다의 시드기야 왕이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네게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느니라. 네가 칼에 죽지 아니하고 평안히 죽을 것이며 사람이 너보다 먼저 있는 네 조상들 곧 선왕대력으로 분향하던 것 같이 네게 분향하여 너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슬프다 주여 하리니 이는 내가 말하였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니라. 선지자 예레미야가 이 모든 말씀을 예루살렘의 유다의 시드기야 왕에게 아뢰니라. 그때에 바벨론 왕의 군대가 예루살렘과 유다 남은 모든 성읍을 쳤으니 곧 라기스와 아세게라 유다의 견고한 성읍 중에 이것들만 남았음이더라. 아멘. 오늘 본문에 보니까 아주 어려운 말씀을 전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하여서 예루살렘 성이 바벨론의 멸망을 당할 것이고 시드기야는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갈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주 어려운 말씀이죠. 하지만 그 어려운 말씀, 이 말씀이 하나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들어야 됩니다. 어려울 때에 주어지는 하나님 말씀을 먼저 들어야 되죠. 두 번째로 시드기야가 들어야 할 말씀은 어떤 말씀입니까? 시드기야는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서 그곳에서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곳에서 평안히 살다가 죽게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6절부터 7절에 보니까 이런 상황에서 선지자 예레미야는 이 모든 말씀을 유다 예루살렘에 있는 유다의 시드기야 왕에게 아뢰게 되었다라고 말하고 7절에 보니까 그때에라고 말합니다. 그때의 모든 성읍이 다 바벨론의 군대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고 라기스와 아세게만 남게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어려움 가운데 주어지는 말씀이 있지요. 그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때도 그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어려움 중에 있다 할지라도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